저는 안 먹는 음식이 많습니다. 편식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채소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오이는 진짜 때려 죽여도 안 먹습니다. 하지만 만약 안 먹으면 진짜 때려 죽일 것 같은 곳이라면 어떨까요? 오이고문! 이천십육 년 유월 삼 일 힘들었던 훈련소가 끝나고 자대로 넘어간 날입니다. 넘어가는 도중에도 이런저런 일이 많았는데 그건 다음에 풀기로 하고, 일단 춘용이는 자대에 도착해서 간부님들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원 입대던데 왜 했냐? 동주 보고 했다. 또라이냐? 맞다! 이런저런 이야기를 끝내고 제가 이십 개월 가량을 보내게 될 반이 배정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반으로 가게 되죠. 갔더니 그 반 최고 실세 상병 오호봉의 선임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선임분이 저를 보시더니 바로 어디론가 데려갑니다. 말 한마디도 없이. 뭐지? 일단 맞고 시작한 건가? 가 아니라 다행히도 식당에 데려가시더라고요. 저한테 식판 하나를 주시면서 뭐 먹는 거 있나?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근데 애초에 신병이 왔는데 첫마디가 아 저가요 편식을 해요 크크 라고 하면 어디가 이쁘게 보이겠어요. 그래가지고 뭐 다 잘 먹는다고 했는데 그날 메뉴가 오이 냉국이에요. 하필 내가 간날에. 세상에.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속으로 애국가를 부르면서 먹습니다. 내가 국뽕 하나로 입대도 했는데 오이 냉국 하나를 못 먹겠냐 라는 마인드로 말이죠. 근데 속으로 애국가를 부르면서 먹으니까 오히려 더 힘들어. 오이로 고문받고 있는 것 같아. 오이 냄새 때문에 헛구역질을 할 때마다 속에서 올라오는 게 오이 냉국인지 나라를 빼앗긴 원통함인지 헷갈려. 아무튼 오이 냉국 한 숟가락당 이 헛구역질과 등가교환을 해가지고 오이 냉국을 겨우겨우 비웠더니 한 그릇을 더 주십니다. 나는 오이 안 좋아하니까 내 것까지 먹으라고. 신난다. 이 신나는 마음 막 편지로 쓰고 싶고 그래요. 너무 신나. 죽겠어.